쉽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길을 믿음길로 만드시고 오늘까지 달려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특별한 감사의 기도가 이 새벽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속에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새벽 기도 말씀의 마지막 말씀이 시편 백십팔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시작되냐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시작해서 백십팔 편의 마지막 절인 이십구 절 말씀도 일 절 말씀과 똑같은 말씀으로 끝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끝나는 것을 우리들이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이 하나님께 감사하자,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영원하다라는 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는 이 시인의 말씀 속에 정말 찰나적이고 한 순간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생활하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이천이십사 년의 끝자락의 시간에 찰나적 인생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하루하루를 걸어올 수 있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새해에도 그리고 우리의 남은 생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언제 우리의 인생이 끝날 줄 모르는 저와 성도님들이지만, 그러나 영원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길, 인생길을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영원하다, 이렇게 이 시편이 시작이 되었는데, 이 시편 이 절부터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성도님들이 개인적으로 큐티하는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이 시인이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몇 가지의 반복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말씀을 오늘 이 새벽에 잠깐 잠깐 묵상하면서 내 믿음이 되고 내 인생길에 이러한 의도적인 신앙의 삶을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절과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이제라는 표현이 반복해서 나와요. 그러니까는 이제라는 말을 한 번만 써도 되는데 이 시인이 세 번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제 이후에 나오는 말씀은 다 일 절과 똑같은 말씀이에요. 이 절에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리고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하다. 그리고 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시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입으로 고백을 하는데, 처음에는 이스라엘, 그 다음에는 아론의 집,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반복된 이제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제 나도 내 입에서 내가 믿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십니다 라는 고백을 우리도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믿음의 걸음을 오늘도 우리가 내디뎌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의도적으로 말씀하는 말씀이 육 절과 칠 절에 나옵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내 편이시다 라는 말씀이 칠 절에도 칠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셔서 나를 돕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시면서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람이 나에게 어찌할까? 사람이 나를 어찌하지 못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육 절은 오 절과 연결되어져 있는 말씀이죠. 내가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하나님이 내 편에 세워서 고통 중에 있는, 고통이라는 감옥 속에 있는 나를 넓은 세상으로 나를 빠져나오게 하고 세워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오늘 이 시인이 고백하면서 어떠한 사람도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에 나를 어찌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 가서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에 나를 도우시기 때문에, 그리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하나님에게 보응을 받는, 하나님이 나 대신 나를 미워하는 자를 심판하는 것을 내가 믿음의 눈으로 인생의 삶 속에서 보게 되어진다라고 이 시인이 고백하며 우리의 입에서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한 해를 달려온 거죠. 그리고 새로운 한 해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하나님은 내와 함께 계셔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한 번 고백하며 믿음의 여정을 하루하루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이 시인의 신앙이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팔 절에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고, 구 절에 또 나오죠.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여기에서 하나님께 피하는 시인의 모습, 어렵고 또한 내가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판단할 때 사람이나 힘 있는 자를 신뢰하고 찾아가는 것보다는 하나님에게로 피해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여 주시고 나를 안위하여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이 시인의 고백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피할 길이 하나님께 있음을 오늘 의도적으로 똑같은 말씀을 두 번이나 반복하는 이 시인의 이 의도적 신앙을 저와 성도님들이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그러한 믿음의 여정을, 믿음의 걸음을 하나님에게로 피하는 삶을 오늘도 내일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네 번째로, 네 번째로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오늘 십 절에 뭇나라가 나를 에워쌌다. 그리고 십일 절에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다. 그리고 십이 절에 그들이 벌떼처럼 나를 에워쌌다. 이 에워쌌다라는 표현을 의도적으로 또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워쌌다라는 말씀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여호와의 이름이 뭇나라의 에워쌈을 다 끊어버리리라. 십일 절에도 똑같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어버리리라. 그리고 십이 절에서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가시덤불이 불에 타 끊어져 나가는 것처럼 끊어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 믿음의 여정에서 정말 문나라, 이거는 모든 나를 얽매이는 마귀의 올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시험의 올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문제의 올무가 될 수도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버렸던 그러한 시인의 신앙 고백을 기억하며, 내가 내 매듭을 내가 잘 풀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푸는 것이 아니라 아예 끊어버리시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 성도님들이 누리며 살아왔고, 또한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번 의도적으로 반복하는 말씀이 오늘 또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한, 목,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아멘. 여기에 보면 여호와의 오른손이라는 표현이 세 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이 시인의 의도적인 신앙의 고백과 영적 체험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의로운 손이 나를 붙잡고 있다라고, 하나님의 오른손은 권능의 손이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이 오른손이라는 표현은 출애굽기 홍해를 건너간 이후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나왔, 나왔던 표현들이 반복돼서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며 주의 오른손이 권능을 부시나이다. 더 나아가서 십이 절에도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나는 하나님의 오른손은 권능을 상징하고 그 권능을 나를 위하여 사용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이 시인이 고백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해 동안 이러한 믿음의 여정을 걸어오고 우리도 그러한 것을 경험해 왔습니다. 우리 이 하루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은혜들을 되새김질하면서 의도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올려드려야 되는 내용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우리들이 또 믿음의 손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길을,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또한 한 해가 끝나는 이 마지막 날 새벽 미명에 느끼고 깨달으며 하나님께 감사로 머리를 숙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강조했던 시인처럼 하나님께 피하고 나를 에워싸는 문나라의 그 올보들을 끊어버리시는 하나님을, 그리고 주님의 오른손의 권능과 능력으로 나를 지키시고 나를 한 해 동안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성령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을 감사하는 오늘 하루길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한 해 동안 개인과 가정과 자녀와 일터, 그리고 법환 재단, 그리고 서귀포 제주 땅, 이 나라 이 민족, 그리고 세계에 흩어진 선교사님들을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지켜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렇게 보호하시고 안위하여 주시고 또한 내일부터 시작되는 새해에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오니 현충성 장로님 많이 아프셔서 병원에 아버지 하나님 급하게 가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현 장로님의 영과 육을 이 시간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우리 장로님의 영과 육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늘을 바라보는 믿음이 흐트러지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승리하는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의 어려움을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예기치 못한 사고로 죽어 이 땅이 눈물로 가득하오니 이 민족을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미래, 이 나라의 이천이십오 년을 하나님께 의탁하오니 하나님이여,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살려 주시옵소서. 우리 한 해 동안 새벽을 깨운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이름 이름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올해도 있었던 것처럼 내년에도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 한 분 한 분 위에 강력하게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